자를 때는 깊게 요걸 한번 자르신 다음에,
<laughs> 전선이.
뭐 처음부터 잘하시는 분들은 없는데 연습을 좀 몇 번,
네. 연습을 해야겠네요. 네. 안녕하세요. 철물TV 시즌 투의 여섯 번째 에피소드 누전시 대처법에 대해서 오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누전시라는 게 이제 집에서 갑자기 전기가 나갔다. 이럴 때 이제 두꺼비 집을 확인하러 가는데 그럴 때 뭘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예.
네.
우선 이제 누전이 된다는 거, 그거를 이제 그 원리를 누전이 왜 되는지 하고, 어, 각 가정에 있는 차단기 이제 종류들이 있는데, 그거부터 설명을 해드리고 어떨 때 누전이 되는지 그거를 실험을 통해서 어, 알려드릴게요.
음.
음, 각 가정에 이거 저번에 말씀드린 이제 두꺼비 <laughs> 이게 요즘은 거의 인테리어 소품용으로 쓰이는 건데, 옛날에는 어, 누전 차단기 기능이 전혀 없이 그냥 말 그대로 차단기 꺼졌다 켜졌다, 요거 올리면 켜지고 내리면 꺼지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제 그 휴즈라는 게 있었어요.
네. 네.
납으로 돼 가지고.
네.
그래서 만약에 휴즈가 그 뭐 끊어졌다, 합선이 돼서 휴즈가 끊어지면 다시 또 휴즈를 바꾸고, 그래서 뭐 가정집 같은 데는 휴즈를 항상 두꺼비 집에 한 예비로 다섯 여섯 개씩 그 갖다 놓으신 집들이 있는데, 요게 어떠신가요?
끊어지면, 네. 음. 음.
좀 이쁜가요? 이게 빈티지 스타일이 나니까 인테리어 소품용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laughs> 요즘은.
잘 모르겠네. 네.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렇구나. 잘 몰랐어요.
그리고 요 옛날 거, 그리고 요즘 대부분 쓰는 차단기들이 요 두 개, 두 가지입니다.
네. 아까워요. 네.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요거는 배선용 차단기라고 돼 있어요.
네.
요 배선용 차단기로 돼 있고, 예, 여기는 누전 차단기라고 돼 있습니다.
배선용 차단기요. 네. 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제 요 글자 말고 요 가운데 보면 이제 단추가 하나 있어요.
네. 네.
단추가 있는 게 누전 차단기, 단추가 여기 보시면 단추가 없습니다.
누전 차단기. 네.
배선용 차단기는 그렇게 해서 뭐 구별을 하셔도 되고, 요거는 일명 이제 배선용 차단기가 어, 엔에프비라고 하는데, 이게 말 그대로 그 No Fuse Breaker라고, 휴즈가 없는 브레이커.
네. 네. 오, No fuse break.
그러니까 차단기가 이제 만약에 합선이 되거나 그랬을 때 올라갔다가 내려가요.
엔에프비. 네. 네.
그러면 휴즈 갈 필요 없이 다시 이제 수리를 한 다음에 올리면 다시 켜지게끔 돼 있는 차단기.
그냥 올리면. 음, 네.
요즘은 다 이걸 각 가정마다 쓰는데, 그 각 가정의 그 두꺼비집 배전판을 보시면
네. 네.
메인 차단기가 앞에 큰 게 하나 있어요.
네.
여기 이제 메인 차단기라고 봤을 때 누전 차단기가 한 세 개, 네 개 뭐 달려 있는 집이 있고, 거꾸로 누전 차단기가 메인에 붙어 있고, 이제 나머지 요 배선용 차단기가 한 세 개, 네 개 붙어 있는 집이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
그 차이는 뭐냐면 누전이 됐을 때 여기 만약에 세 개가 있다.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는데 삼 번에서 누전이 되면 메인이 누전 차단기면 집 전체 전기가 다 나가는 거예요.
네. 네. 집 전체가 나가죠. 네.
왜냐하면 메인 자체가 떨어지니까.
네.
그리고 이게 반대로 돼 있으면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삼 번에서 누전이 되면 삼 번만 떨어집니다.
네.
그러면은 그게 뭐 콘센트든 뭐 어떤 회로가 이제 다 분리가 돼 있으니까 그럼 그 라인만 떨어지고 나머지는 불이 들어와요.
네. 네. 네.
그래서 요즘은 요 메인을 일반용 배선용 차단기로 쓰고, 분기 차단기는 그 누전 차단기로 쓰게끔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배선 하단기로. 네. 네. 음. 어디가 누전이 되는지 알기 쉽게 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래야 그렇죠. 회로가 뭐 세 개, 세 개짜리에도 있고, 많은 뭐 큰 집들은 일곱 개짜리도 있고 여덟 개짜리도 있는데, 각 가정에서는 뭐 여덟 개까지는 없고 거의 대부분 세 개 아니면 다섯 개.
네. 네. 음, 음, 음. 네. 세 개, 네 개, 다섯 개.
예.
여기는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어, 여기는 일반 사무실 같은 경우는 그 상가나 그런 데는 뭐 많은 데는 열 개 이상 되는 데도 있습니다.
네.
음, 그, 그 배전함이 좀 크거나 그럴 때는 사실은 분기회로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게 이제 개별적으로 차단이 되니까.
음. 네. 네. 음, 용, 전체 용량이 커지나요?
음, 전체 용량이 딱 정해져 있는 용량에서 그 분기회로를 많이 만드는 거죠.
음.
그래 어떤 데는 특히 이제 편의점이라든가 그런 데는, 편의점 같은 데는 콘센트 하나당 차단기 하나예요.
네. 네. 어.
그러니까 그 배전판이 일반 누전 차단기가 한 삼십 개씩 들어가는 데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laughs> 그게 이제 각 그 어떤 메이커나 뭐 프랜차이즈나 뭐 그런 음, 사-, 그 사람들 이제 시방서가 따로 있는데, 뭐 일반 가정집에서 차단기를 콘센트 하나당 하나씩 하기는 너무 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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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하다.
비용이 많이 들 뿐더러, 어, 어, 평균 그 한 세 개 정도 되면 보통 전등 한 회로, 그리고 콘센트, 이제 콘센트를 두 회로 주는 데도 있고, 거의 그, 그렇게 해놓고, 좀 다섯 개짜리는 뭐 전등이 뭐 두 개라든가, 그리고 뭐 주방 라인, 뭐 콘센트가 세 라인 정도 아니면 네 라인 정도 그렇게 해서 많이들 쓰시고, 기본적으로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가정에서 요즘에 쓰실 때 인덕션은 별도로 무조건 하나 줘야 되죠.
네. 많이 든다. 보통 방 하나씩 하나 있나요? 거실용. 음. 아, 네. 네. 음. 어. 음. 네. 네. 어, 네.
그러니까 어떤 설계를 하실 때 보면, 전기 설계를 하게 되면 차단기 회로를 몇 개를 해야 되나, 그거를 생각을 하시면 가장 기본으로 보시는 게 에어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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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어컨은 별도로 하나 차단기를 줘야 되고, 그리고 인덕션을 쓴다.
네. 네. 네.
그러면 인덕션은 기본으로 또 하나 줘야 되고, 그럼 이 차단기 이제 개수를 따졌을 때 다섯 개짜리를 할 것이냐, 일곱 개짜리를 할 것이냐.
네. 네. 음. 그 따로따로 주는 거는 뭐 전기를, 그러니까 누전 위험이 크다거나 뭐 전기를 많이 쓰거나 뭐 있어요?
어, 그러니까 사용량, 이렇게 전기 각 회로별로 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이십 암페어라고 돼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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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도 이십 암페어인데, 그 이십 암페어를 제일 많이 쓰는 이유가 저, 저희가 항상 쓰신, 쓰는 그 저 이 점 오 밀리미터 단선, 단선이 이십 암, 이십, 정확히 이십구 암페어, 그 허용 전류가 이십구 암페어인데, 어, 법 규정상 이십구 암페어는 삼십 암페어를 쓰면 <laughs> 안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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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 버티는 거. 음. 음. 네. 나가 어떻게 되나요?
그래, 어, 삼십 암페어를 쓰면 안 된다고 하는 이유가 전선이 감당할 수 있는 게 이십구 암페어인데 차단기는 삼십 암페어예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수, 수치적으로 이십구 암페어 전선이 손상을 입어도 차단기는 안 내려간다.
네. 아. 아.
그런 의미에서 삼십 암페어를 못 쓰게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십 암페어를 쓰게끔 항상 전선의 허용 전류보다 낮게끔, 그래야 전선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나. 나. 아, 나. 네. 음.
왜냐하면 차단기는 고장나면 이제 바로 고칠 수가 있는데, 전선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전선들은 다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전선이 속에서 문제가 생겼으면 그걸 보수하고 수리하려면은 상당히 비용도 들고 또 뭐 여러 군데를 뜯어야 되고 그런 현상이 생기니까, 그래서 전선을 보호하기 위해서 차단기가, 사실은 전선을 보호하기 위해서 차단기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음. 아. 네.
그리고
전선을 보호하기 위해.
이 차단기 <laughs> 어려우시죠?
<laughs> 뭐.
<laughs>
<laughs> 아니, 그 누전이랑 전선을 보호하는 건 무슨 관계가 있어요?
어, 누전은, 아, 그 누전은 어떤 의미냐 하면 그 땅, 이제 전기가 땅으로 흐른다는 거예요.
네. 네. 음.
쉽게 얘기하면 여기 제가 요걸 한번 뜯어봤는데, 요게 배선용 차단기인데, 배선용 차단기는 원래 이거 차단기를 뜯으면 안 됩니다.
네. 어. 네.
<laughs> 근데 이제 유튜브니까 <laughs> 제가 저, 어?
<laughs> 이거, 네, 이거는 절대 뜯지 마세요. 네.
알려, 그러니까 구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얘는 단순하잖아요.
네.
차단기를 올리면 붙게 돼 있어요.
네.
속에.
네.
내리면 떨어지고, 요 간격이 있죠, 속에.
네.
이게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역할만 하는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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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게 실질적으로 보면 그냥 동선으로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얘가 왜 어, 이십 암페어 같은 동선인데 이십 암페어 이상 흘렀을 때 왜 떨어질까?
네.
이 속에 보면 이제 이 열판이 있습니다.
네.
열판의 온도를 가지고 얘가 감지, 얘 온도가 이십 암페어가 되면 그 열이 나기 때문에 그 열, 열로 인해서 떨어지는 거예요.
음. 네. 네.
그 열 이상 되면.
음. 네.
그러니까 이십 암페어가 안 걸리고 십오 암페어가 걸렸는데도 얘가 좀 노후되거나 그러면 떨어지는 거예요.
네. 아, 떨어질 수 있다. 네. 음.
그리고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생겼고, 누전 차단기는 조금 이제 얘, 아, 비교를 하려면 이렇게 봐야 되겠다.
네. 네.
누전 차단기는 뜯어보시면 딱 보시기에도 좀 복잡하지요.
네. 그렇네요. 엄청, 아, 네.
왜냐하면 똑같은 라인인데 요 이제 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판이 들어가 있네. 네. 네.
이게 뭐냐면 그 누전이 된다는 걸 감지하는 건데, 그 누전은 누, 누설 전류가 얼만큼 흐르느냐 그걸 감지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얘는 물론 이 똑같은 열판이 있어서 과부하에서도 떨어지지만 누전이 됐을 때도 떨어집니다.
네. 네. 네.
떨어지게 돼 있어요.
네.
그리고 그 누전이라는 게 어떻게 되느냐, 요 지금 여기 보시면 전기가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누, 네. 네.
그 콘센트를 만들어 보실 때 저번에 이 접지측 단자를 보셨을 거예요.
네. 네.
그럼 일반 이제 코드선을 보면 얘는 접지극이 없죠.
네. 네.
그리고 얘는 접지극이 있어요.
아, 네. 있네요.
원래는 이 접지극이 대부분 다 있는데 요즘 이제 스탠드라든가 요런 이제 기구들, 간단한 기구들은 없는 것들이 많아요.
네. 음, 네. 네. 음, 네.
그럼 똑같이 전기를 꽂아서 들어온다고 봤을 때
네.
요게 지금 전기가 지금 살아있는 전기인데, 어, 여기 보시면 하나 더 요 단추, 빨간 단추, 뭐 노란 단추 있는데 이게 뭐냐면 차단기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테스트하는 거예요.
네. 네. 빨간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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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얘를 누르면 떨어집니다.
네.
떨어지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 거예요.
정상. 네.
그리고 여기 두 선은 이제 그 양쪽 콘센트로 들어가는 선이고, 이게 접지선입니다.
네. 네.
접지선인데 누전은 쉽게 얘기하면 땅으로 흐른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 땅이 아까 제가 여기다가 선을 연결시켜 놨는데, 오, 여기에 철판이거든요.
어. <laughs> 네.
잠깐만요.
이 기둥 말씀하시는.
기둥에 철 기둥.
네.
이 철 기둥은 땅하고 연결이 돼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전기가 살아 있을 때
네.
딱 되면 떨어져요.
음.
저절로.
음. 왜죠?
그게 누전이 된다는 얘기예요.
네.
왜냐하면 어, 이 선 자체가 땅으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요 접지선도 똑같은 역할입니다.
네. 네. 네.
이 접지선은 그 땅 속에 박혀 있어요.
네. 음.
그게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어떤 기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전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사람이 만졌을 때 감전되는 걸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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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지하기 위해서. 네.
보호하기 위해서 접지선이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차단기가 떨어지면 그거는 이제 안전한 거고, 차단기가 고장, 이, 이거 눌렀을 때 안 떨어지면은 안 떨어집니다.
네. 아니면 차단기가 불량이라는 뜻이죠.
네, 차단기가 고장 나서 누전이 돼도 안 떨어져요.
네.
요 배선용 차단기랑 같은 역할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음. 음.
배선용 차단기도 누전이 되면 안 떨어져요.
네. 네. 네.
그래, 누전은 가정집에서 제일 많이 누전되는 부분이 그 일 순위가 보일러예요.
보일러.
예, 보일러.
보일러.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세탁기.
세탁기.
요즘 뭐 드럼 세탁기가 많이 쓰시는데 드럼 세탁기는 조금 난데 그 일반 세탁기, 통돌이 세탁기나 그런 것들이 조금 요즘 신제품들은 크게 그 누전이 되지를 않습니다.
음. 네. 네. 음.
근데 구형 제품들, 그런 제품들은 누전이 좀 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가전 제품에서 누전이 될 때는 그 만약에 차단기가 내려왔다 그러면 이제 제 쉽게 얘기해서 어떤 뭐 코드를 하나 이제 보-, 제일 먼저 보일러 코드를 한번 빼보세요.
음. 네. 음. 네. 네. 네.
보일러를 끄지 마시고, 보일러 그 조절기를 끄는 게 아니고 보일러실에 가서 코드를 뽑고 한번 차단기를 올렸을 때 올라가면, 올라가고 다른 게 다 들어오면 보일러 코드를 한번 꽂아 보세요.
음. 네. 네. 코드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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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 보일러 코드를 꽂았을 때 차단기가 내려오면 그건 백 퍼센트 보일러가 이상이 있는 겁니다.
또 내려가면, 네. 음. 음.
그러면 전기 기술자를 불러도 출장비만 <laughs> 날리시는 겁니다.
아, 그래요? 아, 아, 그러니까, 네.
<laughs> 그거는 보일러 에이에스를 <laughs> 부르셔야 됩니다.
아, 보일러의 자체 문제니까.
전기 기사님들이 가면 응?
<laughs> 중요한 팁이네요. 삼십만 원 아낄 수 있는, 아닌가? 출장비가 얼마 정도지?
출장비 뭐 한 몇만 원씩 이제 했는데 그분들은 가시면 아무것도 이제 보일러 누전인 거를 이제 기계로 체크를 해서 알려드리면 사실 출장비를 얼마를 받든 줘야 되는데 참 애매하거든요.
네, 몇만 원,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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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네. 네.
그렇다고 그분들도 얼마 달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그냥 가-, 그 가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대부분 받으시더라고요.
<laughs> 애매하고, 서로 애매하니까. 네. 네. 아, 그쵸.
<laughs> 그러니까 그런 문제.
네. 소중한 시간을 써준, 오시네요.
그리고 이제 세탁기도 마찬가지고 모든 가전제품들은 차단기가 내려갔을 때 그 일 번, 이 번, 삼 번 딱 그 물하고 가장 음, 가까운 곳에서 이제 그 사용하는 그 기구들을 다 빼놓고 코드를 빼서 차, 차단기를 올렸을 때 올라가면, 그러면 이제 하나씩 꽂아보는 거예요.
네. 네. 가까운, 가까이 위치한 거들. 네. 네. 음. 네. 음, 음,
차, 코드를. 그래서 어떤 코드를 꽂았을 때 차단기가 내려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내려가는지를 실험을 해야 되는구나.
어, 그러면 그 기계가 누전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물이랑 가까운 곳이 세탁기랑 보일러랑, 네.
뭐 보통 세탁기, 보일러, 그리고 조금 요즘 뭐 새로 진 집들이나 그런 경우는 그게 없는데, 오래된 집들은 누수, 천장에서 누수가 되거나 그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네. 음. 네. 아, 전, 네.
만약에 이제 위에 층에서 누수가 돼서 뭐 천정으로 전기선으로 뭐 물이 떨어지는 경우, 특히 이제 화장실 쪽에 그런 경우가 많아요.
네. 음. 음. 네.
위에 층 화장실에서 물이 새면 밑에 층 화장실로 떨어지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러면은 전등선으로 해가지고 그 전등에도 마찬가지로 물이 들어가면 차단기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음. 네. 음.
떨어져야 정상입니다.
음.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그냥 등을 끊어 놓고 그 위에서 물이, 일단은 중요한 건 물이 안 떨어져야 되니까 그 공사를 해야 되니까, 아, 전기 기사님이 오셔서 선을 잘라놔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네. 물이 안, 아, 네. 그땐 전기 기사님이 아니네요. <laughs> 끊, 끊어주시고, <laughs> 그 다음에, 네.
아니면 이제 그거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선을 잘라 놓고 두 개를 이제 테이핑을 해 놓든가 그렇게 해 놓으시면, 그 일단은 안전이 제일 우선이니까 그 테이핑을 꼭 해 놓으시고,
네. 아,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네. 네. 음. 근데 그거는 어떻게 테스트를 해요? 집에서. 코드가 없잖아요.
어, 코드가 없는 게 아니라 물이 새면 표시가 납니다.
네. 아, 물 떨어지니까.
물이 떨어져요.
아.
그러니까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사람들이 알 때 되면 누전이 됩니다.
아, 네.
처음에 조금씩 떨어질 때는 몰라요. 그러면 이 한 가지 화장실의 천정이 어떤 재, 재질이냐에 따라서 또 틀려요.
음, 음,
보통 누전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이런 벽돌이나 그 땅으로 흐를 수 있는 여건이 갖춰졌을 때 제대로 누전이 되는 건데, 그렇지 않은 경우, 아까 요 접지극이 없는 코드 같으면 이 기계에서 누전이 돼도 차단기는 안 떨어집니다.
음. 제가, 네. 네. 네.
왜냐하면 흐르질 않기 때문에.
음, 네.
실질적으로 이 접지선을 타고 전기가 밑으로 흘러야 되는데, 그러면 얘가 감, 그, 그걸 감지를 하는데 그걸 감지를 못해요.
네. 네. 네.
선 자체가 연결이 안 되니까.
그러면은 무슨 사고가 일어날 수 있나요?
어, 어떤 사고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기계가 이제 만약에 누전이 됐다 그러면
궁금해서.
뭐 과부하가 생겼을 때는 이제 여기서 녹거나 타거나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전선이 망가지나? 아, 화재가 발생할 수 있는 거네요.
예, 이게 뭐 불이 날 수도 있고.
되게 위험하네요.
그래서 누전이 그 한 가지 또 말씀드리면 소방서 우리나라 화재 원인 중에 칠십오 퍼센트가 전기 누전입니다.
전기 누전은 <laughs> 그렇게 크구나.
예, 예. 한 백 건 화재 나면 칠십오 건은 전기 누전으로 화재가 나는데, 이런 얘기까지 하면 좀 됐지.
어, 네.
소방서에서도 감정을 딱 해요.
네. 네.
전기안전공사나 소방그
음, 네.
원인을 발화 원인을 다 찾았는데 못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그러면 전기 누전입니다. 그거는.
아, 그러면은
그 전기 누전이 <laughs> 그래서 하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laughs> 집이. 그럼 누, 그거 사전에 뭔가 정기적으로 점검이나 체크를 하면 방지가 되나요?
체크를 하는 이유는 이제 한다는 거는 그 전기안전공사에서 보통 이 년에 한 번씩 그 각 가정을 돌아다니면서 누전 점검을 해요.
네. 아, 어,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데.
무료로. 아, 있습니다. 그 가정집에 그 배전판 그 내 보면 동그란 딱지가 붙어 있어요.
네. 아, 네.
그게 이천십 년 적합, 뭐 이천십이 년 적합, 뭐 그렇게 붙어 있는 게 아마 있을 겁니다.
아, 네. 네. 아,
그러면 안전공사에서 그 점검을 하고 합격을 붙여놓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이천십이, 십사, 십육 해가지고 뭐 여러 개 붙어 있는 집도 있고, 보통 이 년에 한 번, 삼 년에 한 번씩은 점검을 합니다.
음, 네. 음,
옥외에서만 체크하는 거예요? 옥내로 안 들어오고요.
집 안에서 체크를 하는데 요즘은 그 다들 밖에 나가 계시니까
네. 네. 몰래 들어갔나요?
사람들이
<laughs> 네.
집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바깥에 계량기함이 있어요.
아, 네.
그 계량기에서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어떤 이제 계량기를 새로 달고 뭐 새로 뭐 집을 짓고 할 때는 차단기를 외부에다가 메인 차단기를 달아야 됩니다.
아, 네. 네.
그 집으로 들어가는 거는.
음.
왜냐하면 사람들이 없으면 점검을 못 하니까.
네.
그러니까 바깥에서 점검을 할 수 있게끔 차단기를 만들게 돼 있어요.
네. 음. 음.
그럼 거기다가 저 또 저기를 합격 딱지를 붙이고 갑니다.
음.
그리고 그게 쉽게 지, <laughs> 집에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은 그냥 하나씩 눌러주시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차단기 눌러.
이게 제대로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laughs> 아, 네. 그러면은 이제 일 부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집에서 누전은 누전 차단기 버튼 눌러보거나 아니면 밖에 검사 딱지가 붙어 있는지 확인하는 걸로. <laughs> 네.
<laughs> 예.
네. <laughs> 그리고 네, 안전을 꼭 확인해 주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일 부는 마무리하고 이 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